얘로 나눠, 떠, 나누어 떨어진단 말이니까 검산식을 적어야겠죠? 그럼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k는 뭐가 된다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곱하기 큐엑스 이 뜻이잖아. 이런 이야기잖아. 이럴 때 뭘 구하라고? a와 k를 구하자는 거지. 어려워요, 이 문제. 됐습니까? 그럼 여기서 이 항등식을 풀려고 하면 우리가 수치대입법을 써봐야 되잖아. 그럼 x 대신 뭘 대입해야 돼?
A.
A를 대입하게 되지. 그럼 어떻게 돼?
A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K는 영.
그치? 근데 식이 하나 더 필요하지.
네.
난감한 거지. 그래서 미친 짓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의 식이 더 필요하지.
네.
하나의 식을 억지로 만드는 거야. 어떻게 만드냐면 양변을 미분하는 거야. 자, 이게 어차피 항등식이잖아. 항상 성립하는 식이니까 좌변을 미분하나 우변을 미분하나 어떻겠어?
잠시만요.
그치? 양변을 미분해본다. 자, 좌변 미분하면 어떻게 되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은 이 엑스 마이너스 a의 큐엑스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a 제곱의 큐 프라임 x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요? 자, 곱의 문법을 쓴 거야. 새로운 항등식이 다시 만들어졌지. 되게 중요한 거야. 얘가 뭐다? 얘가 바로 새로운 뭐다? 어, 얘도 새로운 항등식인 거야. 그러니까 이 식이 성립하는 항등식이 되면 이 식도 성립하는 항등식이 된다는 거야. 됐냐? 그럼 여기다 다시 뭘 대입하면 돼?
A B
그치? 여기다 다시 x에다가 다시 a를 대입하는 거야. 다 날아가니까. 그럼 식이 어떻게 돼?
삼 에이 제곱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이 빵빵 영이 되는 거지. 그지? 근데 양수 a라고 했으니까 a는 얼마가 되겠어? 일이 되는 거야. 그럼 a가 일이니까 여기다 일을 대입하면 k가 나오겠지. 그래서 a에다 일을 대입하게 되면 k가 이가 되는 거지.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어떨 때 제곱으로 나눠 떨어진단 말이나 제곱으로 나누는 문제에서는 식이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a를 대입한 거 말고도 한 개 더 있는 게 뭐다? 양변을 뭐 한다? 미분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지. 이해되지? 억지로 식 하나 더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야. 항등식에서. 자, 풀어보시고요. 옆에 문제 거의 비슷한 거니까 한번 해보세요. 이해되죠?
네.
좋아. 그러면 넘어가서 자, 이제 뭘 할 거냐면 접선의 방정식이라는 걸 할 건데, 오케이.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해보자.